안녕하십니까. 립바른 소리의 백미란 아나운서입니다. 코스피가 29일 닷새 연속 하락해 2000선마저 내줬습니다. 박상민 기자입니다.
코스피가 2000여 선 아래에서 장을 마친 것은 2016년 12월 7일 이후 22개월여 만에 처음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5% 넘게 하락하며 630선이 붕괴됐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31.1포인트 내린 1996.05로 마감되었는데 지수는 전장보다 0.47포인트 내린 2026.68로 출발한 뒤 금융당국의 증시 안정화 대책 등에 힘입어 상승세로 전환했으나 외국인의 순매도로 돌아서면서 다시 내림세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나 개장 후 1시간 40분께부터 다시 약세로 돌아서 장중 한때 1993.77까지 떨어지면서 5거래일 연속 연중 최저치 경신행진을 이어갔는데 기관이 1,361억을 순매수하며 방어에 나섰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지난 8거래일간 외국인의 누적 순매도액은 1조 9,294억 원에 육박했습니다. 또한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33.37포인트 내린 629.7로 장을 마쳤는데 이는 작년 8월 14일 이후 14개월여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0.88포인트 오른 663.95로 개장한 뒤 우하향 곡선을 그리는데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1,049억 원, 1,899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3,041억 원어치를 매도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장보다 달러당 0.5원 내린 1,141.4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사경남 박상민입니다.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29일 내년에 여러 가지 대외적인 변수 등을 감안할 때 불확실성은 커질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는 이날 기획재정부 등에 대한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의 종합감사에서 내년 경제 전망을 묻는 바른미래당 김성식 의원의 질의에 12월에 발표할 경제정책 방향에 종합적으로 담길 것이라며 이와 같이 답변했습니다. 그는 전반적 경제 상황을 봤을 때 거시적으로 보면 재정 측면에서 재정의 역할을 보다 적극적으로 한다는 측면과 여러 대외 변수 관리, 미시적으로는 한계 차주 문제나 취약 계층 문제를 감안해 거시 미시 정책을 같이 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소득 주도 성장과 관련해서는 사회와 경제 구조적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이 소득 주도 성장이라며 소득 주도 성장만으로는 안 되니 혁신 성장이 수레 두 바퀴처럼 같이 가는 게 우리 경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부총리는 앞으로 2, 3년 사이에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까지 가능한 위기에 빠질 가능성이 있냐는 바른미래당 유승민 의원의 질의에는 그렇게까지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만 하방 위험이나 불안정성에는 선제 대응을 해야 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여야는 20일간의 국정감사가 사실상 마무리되는 29일 문재인 대통령의 평양 공동선언 비준과 양승태 사법부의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과 공공기관 고용세습 의혹 등 각종 현안을 놓고 전방위로 충돌했습니다. 박효정 기자입니다.
국회는 이날 법제사법위, 기획재정위, 외교통일위 등 13개 상임위원회에서 일제히 종합감사를 열어 앞선 국감 기간 미흡하게 다룬 분야를 재점검을 하였는데, 외교통일위와 국방위의 통일부, 국방부 등을 상대로 한 감사에서는 정부의 평양 공동선언과 남북 군사합의 비준을 두고 여야가 치열한 논리대결을 벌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남북 합의문서는 국가 간 조약과 다르므로 남북관계발전법을 따르기 때문에 이들 두 합의는 중대한 재정적 부담이 포함돼 있지 않아 국회 동의 없이 비준한 것이라 밝혔지만, 자유한국당은 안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국가 간 조약에 해당되므로 헌법 규율에 따라 비준에 국회 동의가 필요하다며 위헌이라고 맞섰습니다. 법무부와 대법원, 법제처 등에 대한 법사위의 감사에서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 체제 하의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특별재판부 설치를 놓고 여야가 첨예하게 맞섰는데, 민주당 의원들은 공정한 재판을 위해 특별재판부 설치는 불가피하다며 자유한국당이 특별재판부 설치를 막아 사법농단 세력을 보호하려고 한다고 비판하였고, 반면 한국당 의원들은 특별재판부 설치는 삼권 분립 원칙에 위배돼 위헌이라며 특별재판부가 설치된다면 법치주의의 생명인 법적 안정성이 흔들릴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시사경남 박효정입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29일 아파트 분양원가 공개와 관련해 국회에서 의원입법 형태로 발의된 법안이 철회되면 곧바로 정부가 시행규칙을 개정해 아파트 분양원가 공개를 신속히 추진하겠다는 뜻을 거듭 밝혔습니다. 앞서 원가 공개 항목을 대폭 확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주택법 개정안이 소관 상임위인 국회 국토교통위원회는 통과했으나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막힌 가운데 정부는 법안을 발의했던 민주평화당 정동영 의원 등의 요구를 수용해 분양 원가 공개를 법 개정이 아닌 시행령 개정을 통해 추진 중에 있습니다.
김 장관은 이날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종합감사에 출석, 분양 원가 공개를 촉구하는 정동영 의원의 질의를 받자 작년부터 분양 원가 공개는 시행규칙을 고치는 방식으로 하면 훨씬 수월하다고 국회에 말했었는데 의원 법안 발의가 되면서 분양 원가 공개 시행이 늦어진 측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법사위에서는 이미 법안 철회가 됐으니 국토위에서도 법안 철회가 의결되면 곧바로 시행규칙 개정 절차를 밟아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장관은 후분양제 시행에 대해서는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방향으로 진행 중으로 소비자에게 좋은 제도지만 목돈 마련에 부담이 있는 것도 현실이라면서 후분양제를 전면적으로 시행한다는 말씀은 못 드리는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최대 규모 재외동포 경제단체인 세계한인무역협회가 주최하는 제23차 세계한인경제인대회가 29일 오후 경남 창원시 창원컨벤션센터에서 개막됐습니다. 창원에서 하나 되는 한민족 경제공동체라는 슬로건 아래 국내 중소기업과 청년들의 해외 진출을 도모하는 자리로 국가기관 뉴스통신사 연합뉴스와 창원시가 공동으로 마련했습니다. 박기출 세계한인무역협회장은 개회사에서 월드옥타는 1981년 창립 이래 37년 동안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 현재 전 세계 74개국 147개 도시에 지회를 설립했고 정회원 7,000명, 차세대 회원 2만여 명을 둔 단체로 성장했다며 월드옥타의 성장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으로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30일에는 글로벌 비즈니스 페스티벌, 기업 교류회, 우수상품 수출 상담회, 회원 화합의 밤 행사가 마련되고 31일에는 창원시 청년 인력 글로벌 취업 상담회, 차세대 포럼과 폐회식, 연합뉴스 사장 주최 만찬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월드옥타와 연합뉴스가 공동 진행하는 일자리 창출 사업인 1회원사 1모국 청년 채용 프로그램은 행사 기간을 포함해 수시로 열릴 예정입니다. 날씨입니다. 겨울옷이 어색하지 않을 만큼 가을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유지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창원 6도, 진주는 3도, 거창은 1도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창원 진주 15도, 거창은 13도로 평년보다 4에서 5도가량 낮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이 뚝뚝 떨어지면서 일부 내륙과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입니다. 양산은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입니다. 5도에서 출발했습니다. 함안도 3도로 서늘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밀양 15도, 거제 16도가 전망됩니다. 합천도 올가을 들어 최저기온입니다. 찬 공기와 함께 복사냉각까지 더해져서 산지를 중심으로는 체감온도가 영하권에 드는 곳도 많겠습니다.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까지 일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가을 추위는 주말부터 조금씩 풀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립바른 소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